캘빈 기독교 개신교 박물관.
그러네요. 예, 이미지가 딱 그 이미지네요. 왜 크기가 왜 이래? 아, 없네.
Oh. You sit down and I will
그러니까 이게 일반 박물관이 아니고 그냥 그 기독교 박물관, 뭐 이 카톨릭 박물관 그런 건가 보다.
그러네요. 예. 예. 아, 이쪽부터 이제 돌면서 보면 되는 건가요?
예. 어, 표시가 있다.
hot water.
우리나라 다른데 우리.
음.
Iron.
다리미네?
예.
Yeah, iron. Yeah.
어, 이거, 이거, 이거. 오. Korean same이야.
여기 술 집어, 술 집어넣고,
Ah.
예.
술 집어넣고 거.
예. 야, 근데 중요한 건 만져도 되네. <laughs>
그렇지. 만져봐도 된다는 거.
예.
그 예전에 이게 아마 성당으로 쓰였던 것들이 뭐 그런 것 같아.
그런가 봐요. 예.
그때 쓰던 도구들.
예. 이건 초 그거네.
예, 여기 이제 초들을 심어놓고.
예. <laughs> 예.
망고.
아, 재밌다, 이거.
예, 이런 데들이 재밌어 보면 은근히.
예. 음. 음.
Siya
음, thank you. 이거는 뭐 등이랑 그런 종류 쫙 모아놓은 것 같구나. 절구도 있고. <laughs> 주, 어, 이건, 이거는 어, 요즘, 요즘 걸 갖다 놓은 것 같아.
What?
주전자를.
Meron Okay.
예, 절구. 이게 절구야. Korean, Korean name 절구.
뭐, 의자가 그런 거지. 앉아도 되네.
뭐야 이게? What?
몰라.
Koya, koya.
Toy, toy.
Ah, ah.
그냥 장난감이래.
아, 예, 그냥 거의 냉장고 같은데 이거.
예. 이거 수, 아, 이건 우리, <laughs>
Oh, refrigerator.
이건 그냥 요즘 거 아니에요? <laughs> 아하.
Kapampangan word, sandok.
아, 이런 게 재미잖아.
아.
이거 보면은.
예. 뭐야 이게 바티롤?
이거는 성찬식 할 때 쓰던 기기 같은 게 있는 거야.
아.
여기 무슨 믹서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왠지?
그러게요. 믹서기 느낌이네요. 이렇게 해야 녹, 녹즙기, 녹즙 나올 것 같은.
집어넣을까, 여기로 빠져나 녹즙, 녹즙기 같은 그런 거.
<laughs> 예, 녹즙기 같은 그런 느낌인데, 완전히.
음.
Tangos mo, yeah?
아, thank you.
이거는 저거다, 이거 믹스
Mister
아, 믹서기.
같은 뭐 거품 내는 거.
Baking.
아.
그, 이- 이런 건 옛날 건 아닌가 본데, 그뭐?
그러니까 이제 한 뭐 불과 한 백 년 전 전후 해가지고 꾸민 것들이겠지.
아, 예.
여기 신부님들이나 뭐 이제 여기 계시는 분들이.
어, 백 년 전에 이거 있었으면 우리나라보다 난 거죠? <laughs>
필리핀이 몇십 년 전만 우리나라 잘 살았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근대사 들어가지고 오십 년대 이후로 해가지고 얘네들이 정치가 복잡해서 발전을 못했지.
예, 예. 그렇죠. 예.
그전에는 잘 살았어요.
음.
Malaba.
어? 하프다, 하프.
아, 하포.
어.
오. 무슨 무슨 뭐 짜는 거 이런 것 같은데.
음. 오, 하프야?
어.
어? Where is pool?
Anong pool?
어?
여기, 여기 담은 거죠, 이렇게.
어? Where is pool?
Police? Oh, oh.
어? 풀. 어.
밀가루 반죽들 해가지고 식사도 하고
어? Kidding.
Ah, kidding.
굽고.
예.
왜 이렇게 땀을 이렇게 흘려?
아, 덥네요. 습해서. 안, 이렇게, 이렇게.
Oh, oh, you ice.
아, <laughs> 버려?
Ice.
어, thank you. 아, 이- 얘가 농담을 못 하던데?
사진 하나 찍어줘요, 사진. 아이고, 이쁘 사진 하나 찍어서 그걸 찍든지 아무거나요.
사진이요? 어, 잠깐만요. 예. 이거,
Oh, you you like this man? Picture, take picture.
어, 레, later, 어?
아니, 뭐, ah, I I'm waiting
Picture?
어, 이거
my 남자친구.
아, 너 picture? 예, 분위기가 좀 그런 분위기예요.
Uh, this way.
야, 이거 너무 신기해.
내가 생각했던 박물관은 사실 이건 아니었었는데, 아, 그래도 뭐 재밌네.
예, 예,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소품 꾸며놓고 이렇게 그냥 그때 당시 사람들 생활관들이나 뭐 이런 것들, 응?
예. 네. 아, 이게 너무 웃긴다. 일하고 있고, 여기, 여기 농땡이 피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노래 부르고 이제 일하고 취소하고 그냥.
이 뒤에 자고 있어요, 얘는.
응? 자는 놈도 있어? 어이구, 아주 이러고, 어, 그러게 재밌네.
<laughs> 팔자 좋네. 예. 이건 뭘까? 교회 분위기인가요?
무슨 행사 하나? 이게 뭐 이게
예.
이게 뭐 써 있는 것 같은데.
결혼식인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벤트 뭐, 어, 어, 그러네.
크리스마스네. 이벤트네. Filipino. Filipino. 예.
필리핀 가정에서 크리스마스 행사하는 거 뭐지 그런 것들.
아우. 예. 아. 보고 크리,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예.
어, 여기가 원래 그 스페인, 스페인 식민지, 뭐 미국
네.
예.
식민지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영향들이.
예. 크리스마스 동안 보고 보고 싶었던 사람.
Pasko.
아,
예. 보고 싶은 사람 마지막 웨딩?
Oh, Malabo. Wedding, wedding.
어디? 아, 저기 있네.
요거 웨딩?
Here.
아, 저거 저거 왼 왼쪽 게 웨딩이고요.
어, Filipino culture festival?
Uh, festival, festival.
아, 페스티벌.
Oh.
그렇지.
어, 재밌네.
요, 네.
여기 누워있는 놈은 왜 그래? 그거 왜 누워있는데 얘는?
얘 또, 또 퍼, 퍼 자는 거예요.
자빠진 건가?
<laughs> 노, 노, 자는 거 아니야? 잔.
아, 예, 통돼지 바비큐 한다.
fifty-five.
아, 그러네.
Lechon.
이게, 이게 lechon.
오, 내천?
Ah,
Lechon, lechon.
어, 이게 그거야, 이게.
아, 신기하다. 예. Lechon이에요, 이게. 이야, 재밌다.
예. 아기자기 하잖아?
예. 어, 웨딩.
Wedding.
어디?
이게 이제 결혼식, 결혼식 그거네요.
아, 전통 웨딩.
Wedding.
예.
그 웨딩이구나.
이게 교회, 예, 교회에서 하는 거네요.
그래서 전통 웨딩 한다는 게. 어.
음. 잘 해놨네. 그리고, 아, 여기는 그냥 그건데? 아니다, no다. 어.
Ay, meron pa.
아니야? 맞아?
Yeah, last year.
아, last.
Last. Market.
얘네들은 뭐야?
이게 last, last 그거래요.
Market, market.
얘는 나폴레옹이야, 그게.
Again?
Market, yeah, market.
Market?
Oh, market day.
아, 시장, 시장. 음. 이건 시장.
마켓?
예.
Ah,
오.
big
음. 이거 올려야지. 이거 여기 찍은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laughs> 예.
이런 데 잠깐 와가지고 시간 보내기는 뭐 좋잖아.
예. 오케이.
Here?
내가 한국에 개발해줬어.
네. 어, 좋네요. 여기, 여기 name.
Museo. Museo ning Angeles.
아, 레, later 보내줘.
Ah.
Send.
Oh, yes.
For me. 어.
Oh,
메시지. 어.
okay.
뭐 아주 크진 않아도 그냥 잠깐 와서 구경하고 가기는 괜찮네.
예. 어, 근데 말 그대로 필리핀 문화잖아요.
그렇지.
처음 보니까 좀 신기한데요?
저쪽에도 저런 건가? 저기도.
여기 end가 이제 끝, 끝난 건가?
아니, 저쪽에.
Finish?
Ay,
Finish야? 아, 봐도 돼?
아, 되는데?
어, 어, 어. 먼저 들어가시죠.
네.
go, go.
아.
어, 여기는, 여기 시원하네.
Oh, yeah.
어, 여기야. 어, 근데도 저게 시원해요.
이야, 여기는 작품이네, 작품.
Painting.
이게 아까 이 성당 뭐 이 그림인가 보다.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요즘 거구나.
요거는 처음 그 이게 엔젤레스 저기 뭐 이게 그림 그리고 이거 어, 도시 풍경 그려놓은 거네.
예, 다 요즘, 예. 네. 요즘, 요즘 거 그러는 거네.
우리 차.
아, <laughs> 음.
Politician talaga.
아, 여기 안에 또 있네요.
화산 폭발하는 거.
추가로.
음.
어, 이거 화산 폭발 장면인가 본데, 꼭?
그러게 저기 피나투본가 보다 이게.
예. 여기 써있,
이게 이게 뭐 만돌인인가 뭐 그런 건가 이게?
예. 줄 있네.
오늘 영상으로 한번 쫙 한번 봐야겠다.
네. 야.
아, 이거 이천이십오 년도 거네? 작품이 가격, 가격은 안 써 있고. 아, 요즘 거구나. 이거, 아, 이거 전, 말 그대로 전시하는 거네요.
I have to take picture. You take picture with me.
음, 아, 여기도, 선배님 여기도 박물관 있어요? 여기 안에도 있네요.
아, 이거 아닌데?
네.
음, 네.
Museum. 음.
Oh. Emily, Emiliano J.
이거는 현대사 뭐인 것 같다.
그, 그런 거 같죠?
네, European Mount
네, 네.
This Malabo is uh,
피나투보.
음, 음.
Pampanga.
피나투보 아니, 이게 피나투보 산인 것 같은데.
Only Pampanga.
네.
Pinatubo.
어, 피나투보.
음, 음.
Yes.
어, 여기 문화, 바다
구십일 년도?
Mm.
문화.
Nineteen ninety-one.
Oh, nineteen ninety-one.
어. 음. 야, 이건 뭐야?
Ah. Municipio.
문인데?
Mo, oh.
Municipal.
Ah, municipio.
<laughs> 시청, 시청.
Ah.
Municipal.
Municipio.
오!
Kapampangan word.
음, muni, 예.
Municipio.
애들은 장난치느라고 맨날 municipal, municipal 그래요. 이게 시청이에요.
그래.
옛날 시청이란 얘기예요.
아,
Municipal가 시청이란 뜻이거든요. <laughs> 야, 잘했네.
아, 이쪽에서 보니까 또 틀리구나.
예, 또 다르고요.
어,
음, 오, 좋다.
음. 팜판가. 여기가 팜판가라고 저기 지역인가 봐.
네, 팜판가, 예, 팜판가 안에 안젤레스, 어,
어,
Angeles.
앙헬레스, 음, 음,
Not Angeles.
이렇게.
음, 오케이, good.
어, 이게 해놨네.
네. 아, 옛날, 완전 옛날 그거네요.
이 아까 그, 그거구나.
네, 옛날 시청 같은.
예. 여기 건물, 지금 이 건물이야, 이 건물.
예, 아, 여기에요?
응, 아까 그, 아까 그 건물.
음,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앞이네. <laughs> 여기가 그럼 원래 뭐였던 거야?
Oh. Culiat.
여기,
First language. Culiat. Pa- Kapampangan.
올리야.
음, 안 그지?
Language. Oh, before we called Culiat.
음, 음,
Exit, yeah, exit.
음, Exit?
Ah, i- the Negritos.
음,
Black man.
이게 초창기.
옛날 필리핀 원주민, 필리핀 원주민.
예, 필리핀 초창기 내용 써 있는 게.
아,
예. 졸려? Sleep?
Yeah.
Sleep?
Sleep?
어.
Where?
No? 어.
Sa
이거 원주민, 아, 원주민들은 아니고 장사 지내는 건가? 이게 뭐, 이게?
이건 좋았는데? 참.
YouTube.
이것도 뭐 천주교 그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무슨 천주교 예식인 것 같은데
음,
사람 따라오고.
YouTube.
음,
Ah. Negritos.
음.
Ah, Angel. Ah,
도나 로사리아 누구야? Who?
uh, ito?
도나 로사리아? 음.
Ah, the Kapampangan.
얘 모른다 지금.
몇 살이, 몇
Kapampangan. Kapampangan.
<laughs>
살이.
Yes, sir, Kapampangan.
아, 파판카?
All. This is Kapampangan.
아, 음, 음, 뭐, 아니죠. 음, 음.
History, history. What does it mean? The two letters represent.
아,
Ah, okay.
초창기 개척자네, 개척자. <clears throat> 어, 악보도 있어? 어?
Oh.
레지나야?
Oh. <laughs> Salve Regina.
아, 레지나 famous네?
<laughs> Ako.
어? <laughs>
Preserve.
음. 아, 이상, 여기 이쪽은, 이쪽, 요, 요쪽은, 요쪽은 일반 역사고, 요쪽은 흔히 말하는 신화 같은 거예요.
마리아. 음.
설명돼 있는 게. 예. 음. 스페인어, 스페인어도 많이 써놨네, 확실히.
이게 그러니까 천칠백구십육 년도에 이 사람들이 조약 맺어가지고 이 사람들이
Modem Angeles.
음, 음, 예.
여기서 이제 뭐 전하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기록되는 거는.
음, 수통이다?
음.
<laughs> 완전히 수통이고. 요거 이제 가계도네.
여기 이제 계, 계보네.
예, 예.
Family. Founder family.
음, 음.
어, 내가 이 사람 제목까지 알 필요는 없고.
그쵸. 그 요런 게 있었더라.
네, 여기 있다.
<laughs> 어, 실제 편지네.
손편지.
네.
어.
English.
아, 좀 만져볼까? 어, 그러네.
음.
종.
아, 번역본. 음.
Very churchy.
음. 아.
This uh, very long time.
음.
백십 킬로그램인데? 나보다 무겁네.
<laughs>
Oh,
어, 동전도 갖다 놓으면서 이렇게.
money.
이것도 기도하는 건가?
예?
Money.
소원 비는 거 아니야?
Coin.
뭐 그런 거겠지?
너? 응? Bless?
예.
Mm.
음.
This uh, before you see bell.
음, 음, 음.
음, 이게 있는 데가 어디였어, 그럼 이게?
Churchy.
종이 어디 붙어 있던 거야? 바깥에 있는 거였어요? 이 아까 거기 성당 안에 내부 있는 것 같고.
네. 위에 달려 있었으려나? 이렇게? <laughs> 음.
바깥에 있을 수도 있었지.
이렇게 이게 이게 흔들리는 딱 구조네요.
이거 만, 어, 여기를 잡아가지고, 어, 어.
예, 잡아놓고 이렇게 흔드는 종인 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위쪽에 보면 침대 있잖아요.
흔들어, 흔들어, 땡땡땡 줄 잡고 땡땡
Ten,
요,
치는지.
ten, ten, ten.
요렇게 위로
예.
Yes.
위 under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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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Mm. Up.
어. 음.
여기 어떻게 신부들 어.
그러네요. 예.
Spanish.
야.
어거스틴 First Mission 초대 신부들하고 이제 뭐 교회 형들 이런 거.
음, 음, 음. <clears throat> 여기 다 써있네, 가게가. 쭉 이어가지고 온 사람들 다 써있네요.
Uh, Japanese, yeah?
어. 초콜릿?
Japanese.
아, Japanese? 이게 뭐냐?
나무를 뭘 만들었던 것 같은데,
American.
어, 나무는 무섭게 생겼고.
어, 야구장가?
Not Japan. Alabama.
아,
Bell Japan.
이제 천구백이십 년, 천팔백구십 년 미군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개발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인가 보다.
예. 네, 그러네요.
예, 아메리카 전쟁, 필리핀하고 아메리카 전쟁, 둘이 전쟁들 하면서 결국 여기서 또 뺏기고, 예, 예, 그런 것 같아.
예, 예, 음. 독립전쟁, 어, 독립전쟁이네. 예. 천팔백구십육 년도, 음, 시작됐고. 알리, come here, come here.
음? 왜?
응? What? Do you know?
Ah, this?
응.
잠깐만, reading.
드라마?
아니, 잠깐만.
아. <laughs>
아,
Revolution이네.
어, 어. Maybe,
뭐, what?
그냥 저기 무슨 혁명기념 뭐 그런 건가 본데.
maybe, maybe table. 아,
아, 테이블이야? 테이블. 아, 어, 뭐 이렇게.
Stage
아.
Maybe before
그러니까 이,
그 흔히 말하는 이제 연설 때 그런 거네.
high.
어, 그러니까 이 필리핀이 아마 이게 독립기념을 해가지고 이래서 뭐 연설들 하고 뭐 그런 지폐인지 화폐인지 뭐 이런 거 뭐 만들어내고 그랬던 것 같아, 그지?
테이블. 아. 아. 음, 그러네요.
어.
오케이, good. 음.
음. 이런 museum이구나.
음.
Japanese, Japanese.
어. Japanese? 어디? 왜요?
You want ga ga ga
자,
응?
Japanese, Chinese, or
Japan.
어, Japanese 맞네. 그.
uh, right.
이쪽 참 여기도 보면 수람 많이 나.
World War Two.
예, 이 차, 이 차 전쟁.
World War Two, 어, 이 차 대전.
Yes.
예, 그때 쳐들어왔었죠?
예.
그때 일본 장교가 되게 멍청했다면서요?
여기
Helmet and face.
어, 헬멧.
뭐야 이게?
Face.
아, 아, 앞에 가리는 거야?
Face, face cover. 어.
Kendo mask.
Candle. Japanese.
Mm.
Kendo mask.
Japanese type.
붐.
Go
음,
어. 육십 밀리미터 폭탄, 팔십 밀리미터 포탄들 이게 떨어지는 거지 뭐 이게.
음, 음,
아, 이놈들, 나쁜 놈들.
음. 뭐 이 당시에 여기 일본, 여기 왔던 일본 장교가 되게 멍, 되게 멍청했다며요.
천구백구십칠 년이면 얼마 안 돼. 구십칠 년 이월 칠일이야?
어, 그러네?
어. 신풍 특별 뭐야?
신풍이면 그거예요.
가미가제, 가미가제들 아니야.
가미가제. 예, 가미가제인데.
공격대, 신풍 특별 공격대, 뭐 어쩌고저쩌고 무슨 도대, 노.
음, 음,
이런 것도 모를 때나 찍어놨다가 나중에 구글 번역기로 딱 하면 번역기 돌려보면은
음. 언젠가, 예, 예. 알게 되면 알려주십시오. <laughs> 아, 재밌네. 음,
Historical marker.
음, 이도 완전 인디언 그건데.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 원주민 때부터 해가지고 쭉 돌아가면서 이제 이게 그 현대 근현대사까지 뭐 과정들을 설명한 건가?
네. 네. 음. 음, 음.
시간이.
End야? 어, end네. 요, 좋아.
음.
아, 이게 언제야? 육십사 년도? 그 육십사 년도는 더, 우리보다 더 멀쩡해 보였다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의 원조까지 할 정도였으니까.
저, 그 육십사 년도 저, 그니까요. 육십사 년도 조형물이 요 정도인데.
어. 저기 어디 그.